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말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노무현 사위, 예, 곽상언 어, 변호사가 이제 의원이 됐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예, 검사 탄핵, 이거 검사 탄핵은 이재명이가 목숨 걸고 추진하는 거지 않습니까? 지가 살아나려고. 그런데 여기에서 기권했어요. 기권했더니 가, 이, 난리가 났잖아요. 민주당 지도부에서 난리 났죠. 개딸들이 났죠. 그래서 원내 부대표 자리를 내놨습니다. 이거와 관련된 권양숙 어, 지금 여사의 반응이 나왔고요. 그리고 김두관하고 어, 그다음에 이재명하고는 이제 정면 대립 관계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 그 뭐 민주당 어, 내부 지지층을 중심으로 본다면 뭐 압도적으로 이재명이가 앞서지만 김두관 지지율이 제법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두관이가 이재명이를 직격하는 수준이, 그리고 이 빈도가 더 커지고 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정청래가 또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요. 이 손준성 사건, 이게 이제 탄핵 심판 지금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당시 김도읍 어, 법사위원장, 우리 여당했죠. 법사위원장이 추천한 변호사를 잘라버렸어요. 야, 이 악질이에요, 악질. 물론 뭐 이번이 처음은 아니지만은, 예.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법사위원장 김도읍 의원의 경우에는요, 야당 추천 변호사도 받고 여당 추천 변호사도 받고 두 명을 선정을 했는데, 정청래는 우리 여당 변호사를 잘라내고 다시 또 야권요. 아니, 정청래가 골라내면 뻔한 거죠. 예. 야, 이런 그야말로 이 당리당략적인 측면에서 에, 국회의 정상적인 기능을 포기하는 이 정청래. 요거 정청래 좀 어떻게 좀 구속을 시킬 수 있는 방안을 좀, 예, 강구해야 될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정청래를 마, 말이죠. 이 비리를 갖다가 아예 국민의힘에서 말이죠. 제보받는 시스템을 만들어 놔라. 그래서 이 악질범들, 민주당의 악질범들 여러 명 있지 않습니까? 요 악, 뭐, 예를 들어서 저 조국, 그 다음에 또 이성윤이, 그 다음에 요, 요러한 이 정청래, 요 또 이 박주민, 뭐 이런 인간들 비리 제보 센터를 하나 설치해서 대대적으로 전쟁을 선포하는 것이 훨씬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그리고 시장경제 질서를 우리가 지켜야 되는 그런 정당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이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상 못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조금 시간이 오버하더라도 플랜 B, 채상병 사건, 이건, 이건 뭐, 어, 안 되는 거는 분명하잖아요. 예. 이백 석을 채울 수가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박주민이가 또 사고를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설 특검을 이용하고 특검 추천과 관련된 기존 국회 규칙을 뜯어 고쳐서 민주당 입맛에 맞는 특검을 추천할 수 있게 싹 다 법을 바꿔버린다. 자, 민주당 지금 너 이 조국당 요거 합치면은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러한 꼼수 전략을 펴고 있다는 것이요. 지금 현재 조선일보 보도를 통해서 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가지고요, 여러분께 이제 하나씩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우선요, 우선 김두관 지금 예 후보가 아, 최근에 말이죠, 와이, 어, 저 봉하마을을 방문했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십 일 날인가요? 예, 방문을 해가지고 김, 예, 권양숙 여사를 예방했어요. 자, 그 자리에서 어, 이번에 이 곽상언 의원이 지금 이제 박상용 부부장 검사, 그러니까 이제 대변 사건 흔히 얘기해서요. 이거 뭐 말하기도 참 지저분한데, 요거 이성윤이라는 인간이 좀 이걸 어, 예, 시비를 걸어갖고 어, 탄핵 대상이 됐지 않습니까? 요거와 관련해서 이제 국회에서 의결을 하는데 기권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얘기를 들어봤더니 요거는 찬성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반대할 수도 없다. 그래서 기권을 하고 나중에 좀 더, 어, 그러니까 이제 탄핵 소추 근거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근거를 좀 더 들은 다음에 확인한 다음에 요거는 본인의 입장을 다시 정하겠다. 그래서 일단 요 이 박상용에 대해서는 기권표를 어, 행사했어요. 기권을 지난 이 일 날이죠. 자, 그랬더니 여기에 대해서 개딸들하고 민주당 지도부가 난리가 난 거예요. 야, 네 장인 왜 붕이 바위, 바위에 올라갔는지 한번 씹어봐. 곱씹어봐. 이러면서 심지어 말이죠, 탈당 요구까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십 일 날 결국은 사과하고 원내 부대표직을 내려놨습니다. 자, 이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이제 당연히 이제 이 김두관 어, 이 후보가 가니까 이제 권양숙 예방할 때 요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요거와 관련해서 말이죠. 어, 지금 이제 이 권양숙 여사가 호된 신고식을 치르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말이죠. 예, 십이 일 어제 와이티엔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요런 얘기를 들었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이 앵커가 혹시 권양숙 여사가 곽상언 의원의 이런 이번 일, 이거 섭섭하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직접적으로 섭섭하다는 얘기는 안 했지만은 국회의원이 된 데 따른 신고식이 굉장히 호되다. 이런 호된 과정을 지금 치르고 있다. 그러니까 호된 신고식을 치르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김두관 후보는요, 이렇게 지금 이제 이 곽상언에 대한 그 이 개딸들의 공격은 굉장히 심하다. 그래서 지난번 임종석이도 이제 공천에서 탈락시키고, 그리고 이제 박용진이도 또 탈락시키고 말이죠. 입법 활동 하위 십 퍼센트. 이게 말이나 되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 박용진의 경우에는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하면 속하지 하위 십 퍼센트에는 절대로 속할 수가 없는 사람인데, 이런 거를 보면은 이 개딸들의 행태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스럽다. 이러한 입장을 김두관 후보가 내놨습니다.
그리고 김두관 후보가 지금 이제 이 종부세, 어, 어제 공식 성명을 내놨어요. 한마디로 해서 이번에 이제 이재명이가 말이죠. 여러 가지 이제, 어, 이 연임, 아, 출마 도전 선언문에서, 어, 이 먹사니즘을 내놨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지금 이제 조-, 종부세를, 어, 다시 한번 재검토해야 되겠다. 그리고 금투세는 계속해서 시행을 유예하는 것이 좋겠다. 요렇게 입장을 발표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김두관이가 이제 즉각적으로 논평을 내가지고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제 종부세 개편하고, 그리고 금투세 요거를 갖다 유예, 이거는 당 대표 자격이 없는 것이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민주당의 정체성을 훼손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리고 이 종부세는 노무현이가 이제 도입한 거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노무현의 유산을 거부하는 것이다. 요렇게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민주당 정체성 훼손한다는 얘기는요, 친노와 친명 간의 전쟁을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왜 그러느냐? 지금 이제 종부세를 재검토하고 금수, 금투세를 갖다가 시행 유예하겠다고 하는 것은 지금 민주당의 정통성이라고 하는 거, 정체성이라고 하는 거, 이거는 서민과 중산층을 대변하는 정당인데 이러한 민주당의 정체성을 심각하게 파괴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당대표는 자격이, 당대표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 세금을 완화하는 거, 이거는 노무현 대통령 이래 민주당의 세제정책의 근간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밝히면서 말이죠. 종부세라고 하는 것은 전체 주택 보유자 가운데서 불과 이 점 칠 퍼센트에만 부과되고 있고, 금투세는 전체 주식 투자자 중 일 퍼센트에만 과세된다. 이 과세되고 있는데, 민생과 복지에 힘써야 할 민주당 당대표 후보가 여기에 편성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이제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말이죠. 이번에도 그러고 최근 들어서도 이 종, 어, 종부세 요거는 전면 재검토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금투세도 마찬가지. 왜? 중도 외연 확장에 성공하지 못할 경우에는 대선에서 굉장히 어렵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민주당의 정통성을 깨는 것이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지만은 요거는 어쨌든지 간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것이 앞으로도 말이죠. 예, 상당한 아킬레스건이 될 가능성이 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말이죠. 예, 이재명이는요. 이재명은 이제 연임 도전문 이백 자 원고지 무려 사십 장 분량의 출마 선언문을 통해서요. 성장을 통한 민생 해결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 민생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이게 기본 사회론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거 사회주의로 가겠다는 거나 마찬가지다. 굉장히 우려스럽고요. 그리고 이제 평화 경제론을 중요시하고 있어요. 평화 경제론. 요거 가짜 평화에 매몰된 평화 경제론이다. 그래서 심지어 말이죠. 이 안보는 강화하겠다라고 말하면서도 뭐라고 하고 있느냐?
군사, 군사 충돌 위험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심화시키는데 평화를 보장해야 경제가 살고 민생이 회복된다. 그러면서 말이죠. 국익 중심의 실용화가 굉장히 필요하고 경제 융통 확장을 위한 기업의 대외 활동에도 도움을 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한마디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군사 충돌 위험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심화시키잖아요. 그러니까 평화를 보장하려면 안보 예산을 늘려야 되는데 이 안보 예산을 늘리기, 늘리지 않고 오히려 줄인다? 요게 이제 기본 개념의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재명의 이러한 입장은요, 대한민국의 안보 체제를 또 한 번 문재인에 이어서 좀 망가뜨리려고 하는 작전, 요, 요런 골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비판받아야 마땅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보도를 보면은요, 이재명이가 말이죠, 이제 연임 대표 어, 도전 선언을 했고, 이제 십칠 일 날이니까 내주 수요일 날이 되겠습니다. 내주 수요일 날 이게 또 이 누구한테 대표를 시켰는지 이거 뭐 뻔한 거죠. 이한주 민주연구원 원장이 썼겠죠. 차, 자, 어, 책을 또 낸다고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 변호사비 핑계대고 말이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 여권 내에서 그리고 이제 이 제조, 이 법조인들 가운데서도, 예, 지금 우리 이제 이 법조인들 가운데서도 도대체 이재명의 변호사비는 어디서 나오느냐. 예, 이재명과 김혜경의 변호사가 한 이삼십 명 정도 되는데 이거 수십억이 나가야 되는데 오십억, 육십억, 뭐 심지어 변호사비가 백억까지 나갈 거다라고 하는 그런 법조계의 이, 어, 이, 그 평가도 많아요. 왜냐? 이게 장기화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사건이 워낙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김혜경까지 걸려갖고 요거 변호사비가 만만치 않을 텐데 도대체 재산은 늘어나고 있는데 변호사비는 왜 변호사비를 제대로 집행을 하면은 어, 이 진행을 하면 이게 자기 재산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지금 재산이 삼십억대 중반쯤 되는데 어떻게 재산은 늘어나느냐 이겁니다. 도대체 변호사비가 어디서 나오느냐. 자, 그러니까 변호사비도 될 겸 또 책값, 이거는 이제 정치자금법 규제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책 팔아가지고요, 돈벌이 안 쓴 거예요. 이 구걸 생각. 야, 이 좌파들의 돈벌이 하는 거 보면 대단합니다. 자, 이 조국 책 장사해갖고 돈을 수십억 벌어먹었잖아요. 조민 책 장사해갖고 수십억을 벌어먹었어요. 그 다음에 정경심 또 무슨 시집, 이게 뭐 이 서양에, 서양에 이제 옛날 시인들이 쓴 그 시를 몇 개 딱 뽑아가지고 그걸 책자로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또 책 팔아먹어. 그 다음에 문재인 서부터 시작해갖고 조국 또 다큐 영화 만들어. 이거요, 곧 이재명이 다큐 나올지도 몰라요. 당연히 나오리라고 봅니다. 타이밍이 문제지. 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이재명이 연임 들어가면은 지금 내, 내후년도 이 년 후에 지방선거가 오, 오게 되는데 지방선거 전에 다큐도 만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이 나오는 책은요, 이재명이 꿈꾸는 대한민국, 이거 망하는 대한민국이죠. 무슨 꿈입니까? 이 사회주의화를 꿈꾸는 이재명이 요거 책 팔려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 책 비매 캠페인을, 불매 캠페인을 벌여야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좌파 인사들이 책 장사하고 다큐를 만들어서 돈벌이 장사하는 거 반드시 막아야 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이 정도로 이거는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정청래가 역시 정청래다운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손중선 검사, 이게 탄핵이 지금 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준성 검사, 이정섭 검사. 그러니까 이제 이정섭은 수원지검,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이 검사, 아, 이재명이 수사한다고 그래서 탄핵으로 이제 해가지고 자리를 뺏었고요. 손중선 검사는 이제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좀 이제 이 탄핵 대상으로 더해서 헌재에서 지금 심판 중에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이 탄핵 심판 최종적으로 이제 정리가 된 게 법사위원장이 누구 할 때냐? 김도읍 의원이 법사위원장 할 때 탄핵 재판으로 넘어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그 헌재에서 싸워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왜 탄핵을 해야 되는지, 왜 탄핵을 하면 안 되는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여권에서 그 당시에 말이죠. 여권에서 변호사 한 명, 야당에서 어, 변호사 한 명. 그래서 우리 야, 여당이 추천한 변호사는 김용관 변호사이고요. 민주당이 추천한 변호사는 김유정 변호사예요. 요 사람들을 갖다가 이제 국회 측의 법률 대리인으로 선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말이죠. 최근 들어서, 최근 들어서, 어, 이, 어, 이 정청래가 말이죠. 우리 여당이, 에, 그 추천한, 예, 추천한 김, 어, 지금 이제 김용관 변호사를 해임을 했다는 겁니다. 해촉. 야, 자, 그래서, 그래서 왜 그러느냐? 뭐 당연하겠죠. 우리 이제 여당 추천이니까 이, 어, 검사 탄핵, 적극적으로 탄핵을 주장하겠느냐 이거죠. 이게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해임을 했어요. 해임을 했어. 야, 참, 이, 이런 이 정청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정청래가 말이죠. 이 김용관 변호사 후임을 지금, 어, 선임해야 되는데, 이거 뻔한 거 아니겠어요? 지, 지 이제 좋아하는 사람만 또 갖다 놓겠죠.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에서는요, 이거 완전히 독불장군식 포합을 하고 있다. 그리고 유상범 의원도요, 이거, 이거는 지금 이제 법사위원장의 고유한 권한임에도 민주당 요청을 받아들여서 당시 야당 추천 변호인을 포함해서 법률 대리인단을 구성했는데, 지금 그, 그 정청래의 경우에는 이러한 김도읍 전 위원장과는 달리 아예 해촉한 건데, 자, 우현식 국회의장은 김용관 변호사에 대한 해임 통보를 무효화하라, 이렇게 요청하고 나섰어요. 근데 이게 사실상 이게 꼭 처음만은 아니에요. 작년 유월에 말이죠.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이 이제 과방위원장이 됐는데, 그때 방송법 개정안의 본회의 직회부, 요게 이제 현재 이제 권한쟁의 심판 청구가 됐는데, 그때 국회 과방위 쪽 변호인을 해임한 바 있어요. 왜? 그때 이제 누가 변호사였어요? 정청래가 어, 변호사를 추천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적절치 않아. 그래서 요거를 지금 해임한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또 배워가지고 말이죠. 지금 정청래가 난리를 치고 있는데, 그 당시 과방위, 에, 이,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방송법 개정한 이 변호사, 아, 이 해촉하는 거하고 이번에 에, 검사 탄핵 이 해촉하고는 결을 달리한다. 왜냐? 검사 탄핵은요, 아예 전무후무한 일인데 지금 민주당이 최근 들어서 일곱 명이나 지금 해임안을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 더 공정한, 공정한, 어, 이 변호가 있어야 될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거야말로 우리 여권의 변호인, 이거 해서는 안 된다. 당연히 민주당 측 김유정이는 한다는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 균형 잡힌, 그렇죠? 아, 우리가 방송할 때도 좌파 패널 하나, 우파 패널 하나 갖다 놓잖아요. 자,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해촉했어. 그래서 요런 해촉 행위가 과연 이제 국회 관련 규정이나 법, 관행 이런 거하고 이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이러한 정청래에 대한 공격의 수위는 좀 더 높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말이죠. 지금 이제 이 박주민이가 하고 있는 또 이 꼼수. 자, 이 특검 B, 플랜 B. 왜냐 그러면요, 지금 어차피 이제 윤 대통령이 이거를 거부하면 지금 거부를 이미 거부권이 돼서 이제 국회로 넘어가서 이제 국회가 재의결을 해야 되는데 재의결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네가 이제 특검, 채상병 특검법 플랜 B를 만들어서 채상병 특검을 반드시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특검이 돼야 되는데, 요 특검을 하면 이미 특검이 있잖아요. 국회에 이제 도입된 상설 특검법이 있지 않습니까? 이 상설 특검법에 따라서 채상병 문제를 갖다가 이 특검으로 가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요게 이제 플랜 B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서 말이죠. 이, 저, 이 특검 후보 추천위, 이 특검을, 그러니까 이제 후보 추천 후에 에, 보면은 그 당시 이제 특검을 갖다가 일곱 명으로 구성이 돼서, 어, 이 구성이 되는데요. 일곱 명. 그러니까 이제 법무차관 당연직, 법원행정처 차장 당연직, 대한변협회장 당연직. 이게 이제 당연직이 세 명이에요. 그리고 국회에서 네 명을 추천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야 각각 두 명씩 추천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즉 제일 교섭단체가 두 명, 그 외 교섭단체가 두 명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네 명을 우리 국민의힘에서 추천하게 되어 있잖아요. 이 네 명을 혼자 독식해서 추천하는 걸로 국회 규칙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당만이 추천해서, 야당만이 추천하는 게 뭐예요? 그럼 민주당에서 추천하고 그다음에 조국당에서 추천하겠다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특검 후보자를 추천위가 두 명을 대통령한테 추천하면은 그 삼 일 이내에 반드시 특검을 임명하도록 예, 국회 이 관련 규칙을 뜯어 고치겠다는 겁니다. 요게 플랜 B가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이 상설특검법은 이제 대통령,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의 의결권이 없어요. 제의 요구권이 없어. 그냥 바로, 왜냐하면 상설특검은 이미 상설특검법이 있어요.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도입이 됐는데, 요 상설특검법은 지금 발효, 계속 효력을 발휘해서 지금 유효한 법으로 딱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에 의하면 요 법으로다가 특검 임명만 끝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특검을 누구를 임명하느냐, 이게 이제 관심 포인트가 되겠는데, 자, 법무장관이 특검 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거나 국회가 본회의에서 특검 임명 요청을 의결하면 요 상설특검법에 대한 특검이 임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국회 과반을 민주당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설, 상설특검은 가동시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상설특검을 이용해서 특검을 한 것이 세월호 참사 진상 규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제 되면 결국은 이제 이, 이 핵심이 뭡니까? 이 국회 추천위원 네 명인데 요 각각 두 명을 갖다가 민주당하고 조국당, 그러니까 여야 두, 두 명씩인데 요거를 민주당하고 조국당이 두 명씩 나누어서 추천하도록 국회 규칙을 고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네 마음에 맞는 특검이 임명되도록 하겠다. 근데 이게 왜 가능하느냐? 우선요, 이 특검은 상설 특검법에 의한 특검은 어디서 어, 지금 이제 통과를 시켜야 되냐면 국회 운영위에서 통과를 시키고, 국회 운영위에서 통과가 되면 다시 이제 본회의로 넘어가서 어, 선출을 해야 되는데요. 국회 운영위원장은 누구냐? 바로 민주당 원내대표인 박찬대가 운영위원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 무조건 하고 만장, 어, 만장, 이거 무조건 하고 통과되게 돼 있어요. 지금 정청래가 법사위를 독단적으로 운영하듯이 얼마든지 또 운영위에도 민주당 의원이 많으니까 무조건 통과하게 돼 있고, 그다음에 본회의 통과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왜? 지금 우원식이가 지금 민, 어, 이렇게 국회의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법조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요, 요러한 식의 국회 규칙까지 뜯어 고쳐서 상설특검법을 이용한다? 이거는 우연적이라고 하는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 수사권이라고 하는 것은 행정부 권한이고 견제와 균형의 차원에서 특검 추적권을 여야에 분산시키는 것이 헌법 정신으로 돼 있는데, 국회 규칙을 개정해서 이런 그 상위법의 입법 취지를 무너뜨린 거, 요거는 우연적이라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상당히 문제가 많다. 이런 지금 지적이 법조계에서 나오고 있고요. 우리 국민의힘에서도요, 이 상설특검에 대한 문제적인 구, 민주당의 구체적인 입장이 과연 뭔지 추가적으로 이제 확인이 필요하다. 그리고 특검 추적권을 규정하고 있는 국회 규칙을 야당치들 입맛대로 고치려고 하는 것은 우연적 요소가 있다. 그래서 어 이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대로 지금 법조계에서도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 우연적인 상설특검 예, 예, 개정, 국회 규칙 개정하는 거, 요거는 좀 반드시 막아야 되겠다. 이런 지금 예, 분위기인 걸로 되어 있는데, 문제는 뭡니까? 이거 결국 다수결로 가거든요. 다수결로 가면 막을 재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공수처 이거 패스트트랙 태워갖고 통과시켰잖아요. 그 다음에 연동형 비례대표제, 그것도 패스트트랙을 태워서 통과시켰잖아요. 다수당이, 예, 다수 어, 결 원리가 이게 바로 항상 이 교과서에 나오잖아요. 민주주의 이게 한계다. 그렇게 돼 있는데, 대한민국 정치가 지금 민주주의 한계 절벽상에 와 있음을 단적으로 지적해 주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요 박주민이가 요거를 집중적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요 박주민이가 공수처법, 그 다음에 연동형 비례대표제, 최고의 악법을 만든 인간이 바로 박주민이에요. 요 인간이 다시 상설특검법을 이용하고 국회 규칙을 개정해서 특검을 민주당과 조국당에서만 추천하도록 지금 악법을 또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그래서 이 박주민에 대한 압박과 비판의 여론 수위를 끌어올려야 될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